부평 백운역 인근 주민들이 백운역으로 통하는 출입구를 추가 신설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공현택 부평구 의원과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민들이 백운역 출입구를 추가 설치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왜 그런 거죠?
네, 백운역에서 동암역으로 가는 방향은 앞으로 2년 안에 약 5,000세대 이상의 유입 인구가 예상됩니다. 10.2구역이 2022년 4월 말 완공 예정, 서희아파트 올해 4월 말 완공 예정, 백운현대 23년 6월 말 완공 예정, 10.3구역 761세대, 10.4구역 856세대 등 5,000세대 이상의 유입 인구로 백운역으로 가는 현 인도는 비좁아서 사고가 발생 확률이 높고 또한 기존의 주공 뜰한채, 신동아, 한국, 동보, 금호, 어울림 등 주민들의 이용 편익 증대를 위해서 아트센터 앞으로 백운역 개찰구를 만들어 주십사 하고 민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백운역 개찰구를 아트센터 앞에 설치한다면 비좁은 보도 문제도 인원 분산 효과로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주민들의 요청과 관련해서 3일 오전 코레일 측과 국회에서 면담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자리에선 어떤 이야기가 오갔습니까?
예, 이성만 의원님과 코레일 국회 총괄 부장님과 별도 미팅이 있었습니다. 코레일 부장님께서는 관계부서와 협의하여 최대한 협조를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철도의 건설 및 철도 시설 유지 관리에 관한 법률 제21조에 의거 지자체도 부담해야 하지 않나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이성만 의원님께서는 주민 대표분의 말씀을 듣고 충분히 동의하고 그 위치의 도보도 위험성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민의 편익 증진과 안전한 도보 확보를 위해서 앞장서서 도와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코레일 측이 지자체가 비용을 부담할 걸 언급했는데 그렇다면 부평구의 입장은 어떤 거죠?
예, 담당 과장님과 미팅을 했었는데요. 부평구의 입장은 아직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민원인들이 조사한 바로는 6, 7억이면 충분하지 않나, 공사비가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이 집행부에서 비슷한 사례를 조사해보니 천안 두정역이 110억, 연수역이 64억 원이 많은 예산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담당 과장님의 말씀은 백운 개찰구의 설치와 보도의 위험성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많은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므로 현재 더 많은 자료를 조사 중입니다. 부평구의 예산을 심의하는 입장에서 구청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는 바입니다.
비용이 아무래도 많이 드는 만큼 고민이 깊을 것 같은데 주민 편의 그리고 주민 안전을 위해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떤 계획 갖고 계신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지요.
예, 백운역 개찰구 설치에 대해서는 중앙부처에서 개략적인 사업 계획을 이제 내려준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개략적인 사업 계획가 잡히면 집행부와 잘 협조해서 십정동 주민의 안전과 편익을 위해서 백운역 개찰구가 꼭 설치되도록 힘쓰겠습니다. 제가 조사해 보니까 부평역 개찰구의 시설 사업은 사실 코레일이 아니라 철도공단 사업입니다. 철도공단의 시스템 개량처 또는 정보사업처에서 개량 사업비 항목으로 예산을 집행한다고 합니다. 다행히 올해는 개량 사업비로 사업비 예산이 많이 증액되었다고 하니 요번에 이 백운역 개찰구가 꼭 설치되도록 힘쓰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현택 부평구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